안녕하세요. 김윤서입니다. 저는 오늘 이 영광스러운 테드 자리에 실패의 가치라는 제목으로 연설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 헤이그 특사는 이 말을 계속해서 반복했습니다. 무엇이 동양의 새 청년들을 멈추지 않게 만들었을까요? 1900년대는 우리 민족에게 있어서 시린 겨울 같은 시기였습니다. 일제강점기라는 막이 오르고 비극이란 악장이 시작되었습니다. 한반도, 내 땅, 대한민국에서 살면서도 우리는 일본어를 써야 했습니다. 내 땅에서 자식 새끼를 먹여 살리기 위해 머리를 높게 묶은 사람들에게 허락을 구해야 했습니다. 왕비가 시해당하고 왕의 목숨까지 위험한 가운데 고종이 꺼낸 카드는 헤이그 특사였습니다. 1905년 체결된 을사늑약의 부당성을 알리기 위해 세 청년은 블라디보스토크에서 헤이그까지 약 9,000km를 이동합니다. 9,000km는 지구의 반바퀴라는 거리이고 한반도를 4번 왕복하고도 1,000km가 남는 거리입니다. 세 청년은 엘리트였습니다. 이준은 한성재판소 검사부 출신의 뛰어난 검사 출신이었고 이상설은 을사늑약의 과정을 옆에서 지켜보았던 장본인이었습니다. 을사늑약이 맺어지자마자 이상설은 억울함을 호소하며 을사늑약의 부당성을 알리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준과 이상설은 고종의 연락을 받고 헤이그로 이동하는 중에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외국어에 능통한 이위종을 만납니다. 마침내 이위종까지 결합한 헤이그 특사 완전체가 결성된 것입니다. 세 엘리트 청년은 오직 을사늑약의 부당성을 알리기 위해 9,000km라는 거리를 이동했습니다. 그들은 네덜란드 헤이그에 도착하자마자 작은 숙소를 잡는데 숙소는 매우 작고 허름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도 태극기를 걸어놓으며 자신들을 자랑스럽게 생각하였습니다. 그리고 작은 테이블에 둘러앉아 우리는 당당한 대한제국의 특사단이다. 우리는 의회에 참가할 자격이 있다. 라고 스스로의 역할을 되뇌었습니다. 하지만 네덜란드 헤이그에 도착했을 땐 이미 만국평화회의가 개최된 지 10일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그들은 의회의 문을 두드렸으나 아무도 그들의 말에 귀 기울여 주지 않았습니다. 대한제국은 외교권이 박탈된 것으로 간주하고 회의장의 문을 굳게 걸어놓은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도 헤이그 특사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 유럽에서는 자유언론운동이 전개되었었는데 만국평화회의를 취재하러 온 기자들 앞에서 인터뷰를 요청합니다. 기자들은 자신들이 특사단이라고 주장하는 세 청년의 이야기가 흥미로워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수많은 기자 사이에서는 영국의 최고 언론인이었던 윌리엄 스테드가 있었습니다. 그는 주로 사회의 부조리함을 취재하는 기자였습니다. 스테드는 우리가 자유주의의 이념에 따라 살아가기 위해서는 약소국의 이야기를 무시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였고 이위종을 취재합니다. 다음날 아침 1907년 7월 5일자 신문에는 Courrier de la Conférence, 축제의 탁자 위에 놓인 해골이라는 제목으로 헤이그 특사의 인터뷰가 헤드라인에 실리게 됩니다. 해골은 대한제국을 의미했고 열강들 사이에서 비참히 사라지는 대한제국의 모습을 담은 기사였습니다. 기사의 엄청난 파급력 덕분에 세 청년의 이야기는 해외로 뻗어나가게 되었고 기자들이 여럿 모인 프레스센터에서의 연설 기회를 얻습니다. 프레스센터에서 헤이그 특사는 프레스센터에서 세 청년은 한국인의 호소 A Plea of Korea 라는 제목으로 연설을 합니다. 이위종은 이 연설에서 대한제국과 여러 열강들이 맺었던 조약을 언급하며 국제법상의 모순을 지적합니다. 그리고 을사늑약의 체결 과정과 결과, 일본이 대한제국의 왕에게 행하였던 각종 모욕들, 일본의 불법적 만행을 폭로합니다. 이로 인해 국제 기자들에 의해 일본의 만행이 세계로 퍼지게 되었고, 이 사건은 일본의 기사이자 정치인인 이토 히로부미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결국 헤이그 특사를 빌미로 1907년 7월 20일 고종의 강제 퇴위가 진행됩니다. 여기까지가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우는 내용입니다. 이토 히로부미는 여기에서 멈추지 않고 이상설에게는 사형을, 이준과 이위종에게는 종신징역형을 선고합니다. 이 과정에서 이준의 서거가 있었고, 이준은 며칠 동안 혼수 상태에 들어갔다가 가슴을 부여잡으며 이 나라를 구해주소서, 일본이 우리나라를 강탈하려고 합니다. 라는 말을 남기며 눈을 감으셨다고 합니다. 옛말에 굼벵이가 지붕에서 떨어지는 것은 매미가 될 셈에 떨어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아무리 하찮고 미련한 짓일지라도 자신의 뜻에서는 결코 미련한 짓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헤이그 특사가 자신의 미래를 예견하지 못할 만큼 미련한 사람들이었을까요? 그들은 그들의 운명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직 조국의 찬란한 미래를 위해서요. 역사 교과서에서는 헤이그 특사가 실패했다고 말합니다. 심지어는 각종 영상들에서조차 헤이그 특사가 실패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노력이 있었기에 기억하는 사람이 생겨났고 그들의 헌신이 있었기에 독립운동가의 후손들이 빛을 발할 수 있었습니다. 헤이그 특사의 활동은 역사 속에서 사라지는 것이 아닌 우리 민족을, 우리 후손을 굳건히 만들었습니다. 저는 헤이그 특사의 실패가 가치 있었던 실패라고 이 자리를 빌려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The best is yet to come. 저는 이 문장을 Your present situation is not your final situation 이라고 바꾸고 싶습니다. 현재 상태가 여러분들의 종착역이 아닙니다. 비록 지금 넘어졌다 하더라도 헤이그 특사가 회의장 앞에서 문전박대를 당했듯, 굼벵이가 지붕에서 떨어졌듯 여러분들의 실수조차도 the best입니다. 여러분들의 베스트는 언제입니까? 저의 베스트는 지금입니다. 여러분들의 현재 베스트와 미래의 the best를 기원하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